공당장입니다. 바로 들어가 보죠. 블랙록이요, 리플 ETF에 관심이 없다고 그냥 얘기를 해버렸습니다. 오늘 제가 영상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지금 블랙록 이야기만 하고 있습니다. 리플 ETF 이야기만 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해서 지금 리플의 소송으로 인해서 ETF가 점점점 지금 늦어지고 있다는 거죠. 과연 블랙록이 정말로 XRP ETF의 출시를 하기 싫어하는 건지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는 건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는 분들께 너무나 감사 인사드리고요. 특히 최근 부각이 되고 있는 RWA 코인, 블랙록이 움직이자 98% 하루 만에 폭등, 블랙록이 뛰어들자 3배 이상 껑충한 RWA 코인, 영상에서 이 코인 급등 예정인 RWA 블랙록의 코인까지 공유할 거고요. 또한 비트코인 강세가 계속 지속되다 보니까 김치 프리미엄도 재부각되고 있습니다. 업비트 기준 다른 거래소에다 이동만 하게 되면 바로 이 차익으로 인해서 일명 차익 거래인데 10% 이상의 수익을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김치 프리미엄, 일명 애널리스트들이 매매하고 있는 전략입니다. 그것까지도 영상을 통해 다 녹여낼 테니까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블랙록의 3배 껑충 뛴 RWA 코인부터 먼저 알아볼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줄 수 있는 최고의 코인이라고 해야 될까요? 바로 지금 보시는 RWA라는 코인입니다. 한 번쯤은 내가 투자해보면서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이 친구들이 최근에 주목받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블랙록이 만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 현물 ETF의 경우에도 블랙록이 만지기 시작하면서 저점을 다지고요, 바로 폭등이 나오면서 약 400% 이상의 상승, 그리고 가격은 1억을 돌파를 해버린다는 겁니다. 2천만 원 수준도 안 되었던 비트코인이요, 블랙록이 건들자마자 바로 폭등이 나왔거든요. 자, 그러면 블랙록이 건드리고 있는 RWA 중에서요, 업비트 기준으로 제가 좀 보려고 합니다. 아발란체 링크, 신섹스트, 폴리메시 등등등의 종목들이 현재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몇 가지만 팩트체크 해볼게요. 그 첫 번째 폴리메시입니다. 자, 저점 다지고요. RWA에 상장되어 있는 업비트, 특히 블랙록이 만진다는 이 사실이 알려지면서 저점 대비 약 400%의 폭등. 여전히 그 기조가 강하게 살아있는 상황, 1000%까지 이야기가 돌고 있습니다. 또한 체인링크의 경우에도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RWA 토큰이라는 걸 알려지면서 역시 400% 폭등, 그 기조가 여전히 강하게 살아있다. 이 친구도 1000% 준비하고 있다는 거죠. 저는 오늘 이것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바로 블랙록은 행동에 옮긴다는 겁니다. 블랙록이 RWA 펀드를 출시를 했고요. 이미 최소 투자자금 10만 달러로요. 그 관련된 코인들이 폭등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 블랙록 펀드가 구체적으로 어떤 자산을 편입할지는 아직까지는 알려지진 않았지만 조각 투자, 일명 STO입니다. 국내에서 올해 STO 시장에 제도화될 예정. RWA 블랙록의 펀드는요, RWA를 통한 STO를 통한 국내 상장까지 이루어지기 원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제가 하나 정리해드리죠. 블랙록이 뛰어들자 3배 이상 껑충 뛰어진 AI의 투자가 몰리고 있는 RWA, 그리고 이 AI에 의해서 STO의 펀드에 진입할 그 코인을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미 우리는 RWA에 대한 많은 코인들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내 것이 아니라면 걱정하지 마십시오. 지금부터 업비트, 빗썸, 코인원, 코빗과 같은 국내 거래 상장을 앞두고 있는 그 코인 궁금하신 분들은요, 화면에 보이시는 010-2429-5330 제 개인 번호 보이실 겁니다. 그 번호로 RWA라는 문자를 보내주십시오. 블랙록이 뛰어들자마자 폭등 랠리 만들어내고 있는 1000% 이상의 바로 곧장 직행할 수 있는 100만원 기준 여러분들의 자금을 1억 이상 만들어줄 수 있는 2024 최고의 코인 RWA 코인, 여러분들께 그 코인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시는 010-2429-5330으로요, RWA라고 세 글자 딱 보내주시는 바로 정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만에 블랙록이 움직이자 98% 이상의 폭등 랠리가 나오고 있는 RWA, 이 코인을 블랙록이 직접 주무를 수 있는 바로 그 코인을 제가 공유하겠다는 겁니다. 자, 때가 있는 겁니다. RWA도 신청하셔서 다 가져가시길 바라겠고요. 리플 관련된 소송이 계속 이제 이어지다 보니까 블랙록은 실은 조금 조심스러운 거예요. 왜냐하면 이 친구들도 어쩔 수 없이 SEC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어요. SEC의 눈치를 보고 있다는 것은 미국 금융 당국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규제하고 불확실성 나오고 20억 달러 벌금 때리고 막 이러니까, 그리고 이거 돈을 어떻게 마련해야 될지 고민스럽고 이러니까 계속해서 리플 XRP를 피할 수밖에 없는 스탠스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리플 CEO는 자꾸 이런 식으로 업계를 지금 주물르고 있고 긴장감을 계속 만들고 있다는 것을 SEC 게리 겐슬러한테 그냥 대놓고 얘기하는 거죠. 아주 힘든 시간을 겪고 있는 건 사실이다. 오죽했으면 리플 ETF 출시 계획 없다고 그냥 얘기를 해버리겠습니까? 얼마나 귀찮으면. 왜? 복잡하다. 그리고 일단은 법적으로 꼬여있기 때문에 이거를 해결하기가 쉽지가 않다. 이렇게 판단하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알고 있죠. 뭘 알고 있습니까? 비트코인도 승인되기 일주일 전까지, 아니 3, 4일 전까지 뭐라고 그랬죠? 안 해준다고 그랬어요. 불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했죠? 승인되었죠. 마찬가지예요. 리플도 역시 브래드 갈링하우스 슬픈 표정이지만 어쨌거나 이것을 만들어낼 것이다. 만들어낼 것이다. 그것을 저는 5월달에 보고 있는 거고요. 이유는 비트코인 반감기도 있지만 5월달에 지금 SEC와의 소송에 대한 스케줄 자체가 5월 23일로 현재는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 진행이 된다면 XRP ETF 승인을 위한 SEC와의 소송 마무리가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사실 지금은 여러분들 뭐를 고민하셔야 되냐면 돈을 일단 잡아 놓으셔야 돼요. 왜? 어차피 바로 폭등이 일어날 거기 때문에 이 폭등을 제대로 즐기기 위해서는 많은 시드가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또 하나의 시드를 만드는 방책인 김치 프리미엄 애널리스트의 매매 방법, 차익 매매 방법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그래서 비트코인 강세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 김치 프리미엄이라는 말이 다시 한번 또 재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국내에선 이미 10% 이상 비싸게 이루어지고 있는 김치 프리미엄. 3월 한때 10% 이상 더 비싸고요. 지금 4월 들어간 이 상황에서는 10% 이상 더욱더 갭 차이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김치 프리미엄이라는 것은 동시에 국내 업비트 기준 상장 코인 그리고 비트캣 USDT 마켓 상장 코인을 비교를 한 겁니다. 똑같은 상장된 코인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약 8% 이상의 차이가 나는 거죠. 그대로 똑같은 업비트의 비트코인 골드 한번 기준을 하자면 이 골드가 61,050원에 거래가 되어지만 이것을 비트캣으로 가서 USDT 마켓에 거래를 하게 된다면, 즉 해외 거래소로 거래를 한다면 9%의 이상의 김치 프리미엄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것은 비단 비트캣뿐만 아니라 바이낸스, OKX, 맥스, 비트겟 여러분들이 익숙한 거래소를 사용해서 그냥 왔다 갔다만 하면 되는 겁니다. 이것을 일명 차익거래라고 하는데요. 단순하게 업비트에 상장된 것을 비트켓으로 옮겨지면 9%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가장 안전한 거래가 차익거래 아니겠습니까? 이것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이제 이 갭의 차이가 4월 들어서 더욱더 폭등하고 있다는 겁니다. 편안하게 매우 안전하게 차익거래를 통한, 즉 김치 프리미엄을 통한 안정적인 수익을 내길 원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 김치 프리미엄을 매매할 수 있는 방법들까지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할 거니까요. 이러한 김치 프리미엄의 가격 차이는요, 매일매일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 때라는 거죠. 때를 찾아야지만 가져갈 수 있는 김치 프리미엄, 여러분들과 함께 하길 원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2429-5330 제 개인 번호 있습니다. 그곳에 문자로 김치라고 보내주십시오. 김치 두 글자 보내주시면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차익 거래를 추방하고 있는 김치 프리미엄 매매하는 방법들 하나하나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또한 제가 직접 매매하고 있는 방법들까지도 다 공유하겠습니다. 지금 저점 대비 약 300%, 600% 이런 것들이 차익 거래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9% 이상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010-2429-5330으로요. 김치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늦게까지 공장장 영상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다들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죠. 공장장이었습니다.